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키유입니다. 네, 민키 아재로 할 걸 그랬나? 이게 뭔가 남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name 하나를 이렇게 쭉 밀어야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유튜브 이름을 바꿨어요. 민키유로. 네, 민키유는 제 본명 이름 민규의 영어 이름이죠. <laughs> 발음 세게 하면은 민큐입니다. 민큐. 네, 지금 레벨 4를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어제 좀 했어요. 정말 어려워서 정말 진짜 너무 여기 아니었나? 어디였더라? 네, 여기에 리스폰이 됐는데 시작을 했는데 이 부분 여기 북쪽 이 마을 동네에 차가 한 대밖에 없었어. <laughs> 진짜 진심. 봐요. 지금도 없죠? 차? 이때 타고 나온 차가 한 대, 딱 한 대였어. 차가 한 대였고, 여기에 스폰 됐구나. 여기 이쪽 스폰 됐구나. 그리고 자재가 하나도 없었어. 와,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조심조심 천천히 해가지고 자재 50개 모으고 인간 10명 모아가지고 지금 여기 스나이더 거점, 뭐지? 스나이더 공장? 그 자동차 공장? 네, 여기다가 옮겨놔가지고 이제 좀 숨통이 트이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2일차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 앞에 별로 그렇게 뭐라 할까, 중요한 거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냥 거점 옮기고 그냥 사람 모으고, 사람도 많이 안 모았어. 지금 10명이니 12명? 아, 많이 모았네. <laughs> 하루 했는데 되게 좀 이제 좀 실력이 나아졌나봐요, 제가. 자, 얘는 3레벨 할 때 막판에 진짜 맨 마지막으로 얻은 캐릭터거든요. 무슨 잠금 해제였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얻은 캐릭터인데, 지금 낮이 아니라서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보노보노예요.
Good thing my tape recorder was running.
색깔이 완전 후드티 입고 있는 캐릭터는 처음 봐요, 제가.
You're gonna want to hear this.
그리고 얘가 능력치가 되게 심폐력이랑 격투술, 강인함이 만땅으로 나와가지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특수공격, 특수기술, 실용기술 찍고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Sounds like they're in a bad spot. Might want to offer them a hand. Feel like checking this out?
지금 새로운 최애캐가 될 것 같아.
레벨 3에서 최애캐는 베카라고, 베카. 레베카 아니고 그냥 베카더라고요. 근데 걔가 스토리 모드에서는 좀 뭔가 과거가 있는 여잔데, 원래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근데 베카는 이제 과거 청산하려고 새로 지은 이름이었어요. 예, 원래 직업이 뭐였는지는 아마 싱글 플레이 하시면은 아실 거예요. 네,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laughs> 공개하지 않겠어요. 하여튼 지금 이 보노보노 캐릭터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전투시 구력 나 이런 것도 처음 봤어. 전투시에 스태미너 감소율을 줄인다는데, 이게 휘두르는 행위에 대한 어떤 스태미너가 확실히 적게 들죠? 완전 대박 특성. 그리고 이 파워킥은 솔직히 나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발차기 중에 이 키를 다시 누르면은 발차기 공격 더 강한 걸로 된다고 하는데, 솔까말 한 번도 성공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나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 해볼까요? 이 발차기 할 동안에 E를 한 번 더. 잠깐만, 야, 쏘지 마봐. 잠깐만 기다려봐. 쏘지 말고. 나 뭐 해볼 게 있어. 잠깐 기다려봐. 해볼 게 있어. 자, 여기서 이게 설마 이게 파워킥이야? 설마 이게? 야, 잠깐만. 잠깐만. 그냥 킥은 뭘까? 잠깐만. 그냥 킥. 이게 그냥 킥이야? 잠깐만, 다시. 톳? 그래. 두 번 누르면, 잠깐만 봐봐. 두 번. 아니, 잠깐만. 똑같잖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자, 따샤. 발차기 중 이를 한 번 더. 모르겠어. 난 진짜 모르겠네. 정말 모르겠네. 하여튼 그렇다고 치고, 방어기술 더블 킬. 동시에 두 명을 죽이는 특별한 반격 공격. L shift랑 C를 길게 눌러서 두 명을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것도 못 해봤어요. 야, 일로 와봐. 가로사 언니야, 잠깐만. 더블 킬 보여줄게. 잠깐만. shift하고 C를 길게, 다시 shift하고 C를 길게.
안 되는데? 아, 진짜 안 되는데? 진심. 그냥 C를, 그러니까 그냥 회피는 이렇게, 회피가 되잖아. 이렇게. 반격기도 있고. 근데 L shift를 누르고 반격을 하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가네. 잠깐만. 자, 보여드릴게요. 일반 회피. 일반 회피. 이거 봤죠? 봤죠? 일반 회피. 그러면 이렇게 반격기가 나가고, 자, 파워 킬. 이건 뭐야? 다시 더블 킬. 자, L 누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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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명이 필요한 거구나. 좀비가. 잠깐만, 저거. 너는 원거리로. 자, 두 명. 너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자, L 누르고, 잠깐만, 다시. 아, 잠깐만. 와. 아, 이렇게 손을 양쪽으로 벌릴 때 좀비 두 마리가 양쪽에 있어야 되는구나. 그렇구나. 오케이. 잠깐만. 아, 괜히 이거 하느냐고 피 반이나 날라갔네. 자, 아스피린 일단 먹고 게임을 할게요. 네. 지금 제가 뭘 해야 되냐? 솔직히 이거 그렇게 잘 쓰진 않겠다. 공격하면 공격했지 회피기 잘 안 쓰거든요. 잠깐만. 뭘 할까 생각을 좀 해볼까. 야야, 식중독이 있었어? 나 몰랐네. 거점은 지금 업그레이드를 좀 해보고 싶은데 업그레이드 할 자재가 조금, 자재가 모자라네. 그래. 그러면은 오늘 일단 자재를 할 게 아니라 저 사람들을 구해야겠구만. 사람들 좀 구하러 갈게요. 사람들. 자, 밤새 주차장에 세워둔 차가 이제 고쳐졌기를 바라면서. 야야야.
고쳐졌어. 좋아. 좋아, 좋아. 세차까지 해놨네, 아주. 이거 좀비 피로 아주 피칠갑 했던 차인데. 좋아, 좋아. 저기, 스나이더, 지금 제 거점이 좋은 게 뭐냐면,
You know, it wouldn't be a bad idea to teach some of your skills to other folks. It might be a good idea if you train some of the rest of us.
그 뭐지? 작업장. 작업장이 기본이에요. 작업장이 기본으로 달려있어. 따로 짓지 않아도 기계 작업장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무기도 수리되고 건설도 빨라지고요. 다른 거 지을 때. 그리고 자동차까지 수리가. 저희가 제가 봤을 때 진짜 지금 제가 써본 거점 중에, 아이고 여기 사람 엄청 좀비 엄청 많은데? 좀비 엄청 많은데 이거 어떻게, 잠깐만요. 스낵 빨고 싸워야겠. 스낵 빨고 일단 얘 사람부터 구하고. 아야, 아야, 너 어디서.
We need to make...
사람을 일단 구하고 갑시다.
Okay, I'll follow your lead.
잠깐만.
Let's move.
방탄 좀비? 방탄 좀비 껌이지. 자, 이게 레벨이 올라가니까 아무것도 없는 이 탐색이 빈도수가 많아져요.
We've got Zeds
좀 힘들어.
Nice.
어우, 나 사람 좀비 존나 많이 오는데? 화염병 있어야겠는데?
Keep an eye out.
파워킥! 파워킥! 안 된다니까, 파워킥? 자, 스낵 먹고. 자, 싸우자! 제가 봤을 때 무기는 대형 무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날무기도 괜찮고. 이거 feral 소리 같은데? Feral 아니겠지?
Watch out!
I see one.
깔끔하군. 깔끔하군. 아우, 야야야. 마무리.
Got him!
오케이. 오케이.
Better look around some more. We're clear.
오케이. 자, 이제 다른 사람 구하러 가죠. 수색자. 아, 손님님 어서오세요.
I'm on the move.
반갑습니다. 들어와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도구 전문가가 좀 빨리 생겼으면 좋겠는데 누가 도구 전문가인지 잘 모르겠어요. 싸움할 줄 아는 애는 솔직히 한 2명만 있으면 로테이션으로 돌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싸움 잘하는 애는 필요가 없는데 도구 전문가가 필요하거든요. 도구 전문가. 도구 전문가가 있어야지 지금 총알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해야지 이제 도전 과제가 또 달성을 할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 제가 도구 전문가를 못 봤어요.
Hey, over here. What do you say? 50-50 sound?
오케이, 반반씩 나눕시다.
Okay, loading up.
이거는 아직 우리 거점에 들어오지 않은 친구인데, 그러니까 지네들끼리 사는 다른 그룹 애들인데, 이제 지네들 나름대로 탐색을 하다가 이제 자원을 이제 여기서 발견을 한 거죠. 근데 혼자 돌아가기가 힘든 거야. <laughs> 발견을 했는데. 그래서 저한테 help를 치고 이제 집까지 같이 가주면은 자기가 찾은 거를 반반 나눠주는 그런 미션입니다. 이거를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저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그룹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신뢰도가 쌓여요.
Okay, this is looking good.
그래서 신뢰도가 다 만땅 차면 그때서 우리 그룹으로 들어오는 게 이 시스템이에요.
Might want to swing wide. We got zombies to the left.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빨리 빨리 해줘야 됩니다. 아, 이거 좋다. 잡고 있어! 오케이. 자, 빨리 좀 하자, 야.
Zombies on our... Okay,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오케이, 끝났다.
Lead the way.
자, 그럼 차를 타고 우리 거점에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내 차, 내 차, 내 차 건들지 마.
We should get moving. Lead on.
지금 새 차 <laughs> 했는데, 야, 이씨. 건들지 마, 내 차.
Cover me.
야, 얘 되게 못 싸운다, 야.
Break its fucking skull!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들의 거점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우리 거점이 아니라 아직 우리 팀에 들어오지 않은 다른 애들이에요. 요즘에 제가 대도서관님 그 워킹데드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3, 4일에 걸쳐서 다 봤는데, 이 게임에 만약에 스토리를 그렇게 입힐 수 있다면은 참 좋을 것 같아. 근데 이 게임은 지금 스토리를 입힐 수가 없는 게임이니까 그게 좀 아쉬운데, 쉽게 말하면은 거기 워킹데드 보시면 알겠지만 그 주인공 그룹 말고도 다른 그룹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좀비 아포칼립스가 터지면 정말 그렇게 될 거야. 그죠? 서로 간의 생존을 위해서 원칙을 세우겠고, 자기들의 생존을 위해서 다른 그룹의 생존을 위협하는 행위가 아마 그렇게 일어날 것 같은데, 그게 현실이죠. 근데 이제 일단 이 게임에서는 다른 그룹하고 그렇게 싸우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싱글 플레이 때는 있긴 하죠. 스토리가 있으니까 싱글 플레이는. 거기에 윌커슨 그 형제 애들이 아주 쓰레기 같은 애들이 있어. <laughs> 근데 그 윌커슨 형제들이 영웅으로 여기 나오거든요. 근데 걔네들 잘 싸워. <laughs> 스킬이 좋아.
It's done.
자, 빨리 와라.
This is for you. You earned it.
자, 반 나눠줘. 오케이. 자, 배낭 집어 들고 가면
I'll run this home.
We'll be ready.
됩니다. 그러면 잠깐만, 신뢰도를 보여드려야겠다. 신뢰도가 어디 나오냐면, 자, 여기 있죠, 위에 좌측 상단에. 얘는 안에 한참 넘었어요, 얘는. <clears throat>
Hey!
나 약이 없는데? 스낵만 잔뜩 있고 약이 없다.
Get it out.
<clears throat>
Duly noted.
아유, 좀비 소굴이네. 헤이. 얘 완전 대박 포위 됐다. 와, 이거 어떻게
Looks like an infestation. See something. Looks like an infestation.
<laughs> 차로 좀 해결을 해줘야 되겠다. 와, 너무 많은데? 오케이, 이 정도면 됐겠지? 자, 스낵 빨고 이렇게 하나씩 처리를. 그래, 도와주러 온 거야, 임마. <laughs> 지금 손 흔들 시간이 어딨어, 임마. 살아야지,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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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Screamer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 Screamer 어딨지? Screamer 어딨지? 안 보이는데? 저기 있다.
이리와. 잠깐만, 소음기 없어졌어. 아,
Last clip. Better make it.
야, 죽어, 죽어, 죽어. 죽은 거 맞지?
Shit, it's dry.
<clears throat> 아, 좀비들이 누워서 안 일어나는 애, 살아있는데 안 일어나는 애들이 있어. 가까이 가면은 문다? 그 워킹데드에서도 그런 애들 많던데. 짜이야이야. 그래서 제인 언니가 맨날 누워있는 애들 좀비 확인 사살하고 그러잖아. <laughs> 드라이버로. 야야야. 근데 야, 솔직히 드라이버로 그렇게 푹 찌르면 그렇게 픽 하고 기능정지가 될까?
Area secure.
좀비들이 만약에 있다면? 안 그럴 것 같아. 왜 사람도 막 실수로 막 그 못 같은 거 머리에 박혀서 뇌에 이렇게 막 박혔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얇은 거는 그렇게 많은 면적이 그 손상이 되지 않으니까 좀
Trouble we might want to look into.
그럴 것 같은데. 하여튼 몰라. 하여튼 이 게임은 드라이브는 없어요. 이렇게 <laughs> 머리를 다 깨부숴. 그냥 걱정하지 않아도 돼. 또 한 명 어디서? 두 명이었잖아. 우리 생존자 두 명이었는데? 여기 옆 건물. 왜 처리가 안 되지? 뒤에! 아이씨, 짜증나네. 한 마리? 나머지 마지막 한 마리? 오케이.
That should do it.
We could use a hand. We should get moving. Lead on.
좀비 소굴 처치하는 게 퀘스트인가 본데 내가 지금 다 처리했잖아. <laughs> 참. 이거 어거지로 하나 더 생긴 거 아니야? 이거 저기 옆에? 이거 방금 좀비 소굴 지금 내가 처리한 건데. 와. 먼저 말부터 걸고 할걸.
Let's do this.
아, 나 총알 없어가지고 screamer를 좀 처리하기가 좀 거시기 하네.
Zombies up ahead. Go through or go around?
Screamer 나왔다. 아. 자, 이렇게 하면은, 야, 너넨 총 없냐? 야, 총 꺼내줘. <laughs> 총 꺼내봐. 이 게임 AI가 괜찮다고 제가 받고 솔직히 그 평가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Keep it up.
은신하면은 뒤에 따라오는 애들도 따라오고, 총 이렇게 쏘면은 지네들도 총 쏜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안 그러네.
Stay sharp. This isn't over.
야, 이거 총 <laughs> Screamer 좀 어떻게 좀 해봐.
Give me a hand?
지금이다. 야, 조용해라, 야. 조용해라, 야.
I hate to ask, but help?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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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끝났어, 이제. 아니, 한 마리 더 있어.
Zombies up ahead.
저기 있다.
Go through or go around?
얘들아, 좀 쏴봐. 좀 쏴봐.
You
야, 너네 너무했다. 프라이팬 갖고 뭐냐, 성의 없이. 어?
got that!
주변 조금만 탐색하면 무기가 있는데, 야, 프라이팬은 좀 그렇지 않냐?
That should do it.
정글러를 부르려고 해도 일단 니부터 좀 싸울 준비가 되고 난 다음에 정글러를 불어야지. 마을 한 번도 안 갔다 와가지고 도랑님 막 도랑방패 하나 들고 있으면서 막 정글러 막 부르고 막 정글러 안 온다고 막 씨. 그럼 안 되지. 자, 총알이 없어. 총알 7발 들어있는 거 이거라도 써야겠다. 이거 분해하고 싶다.
I'm loaded up.
분해가 안 되네.
See you back at base.
Roger that. We'll be waiting.
분해하고 싶다. 화염병 존나 좋아하는데 나. 화염병도 내가 잘 던지는 법을 좀 익혀가지고 잘 쓰니까 좋더라고요. 좀비무리 하나 잡는데 화염병 한 개면은 그냥 요령이 화염병을 그 좀비 오는 그 앞에다 떨키고, 그러니까 나를 이용해서 몸으로 유인하니까 아주 그냥 깔끔하게 다 죽더라고요.
Oh man, if you weren't here, we would have been fucked. Royally.
오케이.
Damn it.
이거 아까 걔네 아닌가?
Hope you're ready.
아까 걔네네. 아까 내가 도와준 애 여자애.
Let's get some barricades up on these windows. Here we go.
이거 도와주고 하면은 이제 신뢰도가 좀 오를 거예요.
Reminded me of Christmas when I was 6 years old.
아마 만땅은 안 차겠지만.
My folks, they stayed up all night building this tree fort in the backyard.
They told me it was from Santa. Man, I miss that tree fort.
도구 전문가 아니면 다 내보내야겠어.
That's up ahead.
이거 침대 제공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
Better keep moving. We got zombies behind us.
침대 그 만들 칸 하나에 다른 유용한 그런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데 지금 침대가 하나 지었거든요?
Here they come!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 넘어간 애들은 잠깐만, double kill 한번 써볼까? 잠깐만, 더블 kill, 얘들아, double kill 한번 써볼게.
Stay sharp. This isn't over.
Fuck, how many are there? This just gets better and fucking better.
This is better, fucking better. 저런 애들이 좋지. 막 징징대지 않거든.
Better get ready.
막 이 세상은 언제 끝나는 걸까?
We'll be on them soon if we keep going this way.
우리는 막 죽을 거야. 막 거점에서 그런 소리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이 있으면은 사기 떨어져. 아, goddammit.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double kill을 쓸 때가 온 것 같아. Double kill을 쓸 때가 온 것 같아. 그렇지! 이거지! 봤어요? 봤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까이 와, 빨리. 일로와. 와, 와, 그렇지! 아, 이거 괜찮네. 야, 이거 괜찮네. 이 스킬. 난전 상황에서 좋네. 나 혼자 있을 땐 좀 그렇고, 몸빵 애들이 있을 때. 괜찮네.
Dude, help now, please!
문 닫아. 야, 야, 아유, 화났어. 나 화났어. 화났어. 야, 문 닫아. 화염병 있으면은 다 끝장낼 수 있는데. 얘네 물자 어딨냐? 아이씨. 아줌마, 너네 물자 어딨어요? 아, 여기 있네? 와, 이씨, 무슨 총알밖에 없어, 너네. <laughs> 야, 무슨 물자가 총알밖에 없냐, 너네.
Here they come!
이거 내가 다 접수해주겠어.
Fat zombies are the worst.
총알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Heads up. Got zombie activity at 3 o'clock.
이 블루토가 있네요, 밖에. 빠샤오.
그리고 이게 미션이 조금 어이가 없는 게 창문에다가 다 바리케이트를 치고 좀비 못 들어오게 하잖아. 근데 웃긴 게 좀비가 못 들어오면은 좀비를 죽이지를 않으니까 미션이 안 끝나. 그래서 바리케이트 안 치고 그냥 창문 넘어서 들어온 애들 걔네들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끝나지가 않아, 미션이. 그래서 내가 밖에 나와야 돼. 이렇게 별동대 별동대. 나 피 없다.
Might want to swing by. We got zombies to the left.
저거는 있다. 저거는 있다. 저거는 위험한데? 야, 이거 피가 없어서. 들어와봐라. 저거넛을 잡아야지 끝나겠는데?
Heads up. We got zombie activity, 3 o'clock. Looks pretty clear to me.
됐다. 끝났다. 오, 웬일?
Yeah. Wow. That was awesome.
희한한데?
This is good, right? I mean, it doesn't suck.
저거넛이 갑자기 사라졌어. <laughs> 증발했어. 갑자기 증발했어. 자, 아까보다 신뢰가 많이 올랐죠? 좌측 상단에 보시면 저거 꽉 채우면은 저거 애들 다 우리 편 됩니다. 미션 한 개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이쪽에서 할 일은 이제 다 한 것 같고, 나온 김에 자재 좀 찾아가지고 가죠. 총이, 이거는 등에 지고.
I'm loaded.